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웹툰도 이제 대선 공약에 등장했습니다. 그동안 드라마, 음악에 밀려 정치권의 관심에서 비켜 있었던 웹툰 산업. 하지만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주요 후보들이 처음으로 웹툰 관련 공약을 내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웹툰이 대선 공약에 등장한 이후 지금까지 대선 공약집에서 웹툰이라는 단어조차 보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재명 후보는 웹툰 해외 진출 지원, 세제 혜택 확대, 불법 유통 단속, 창작 공간 마련 등을 제안했고, 김문수 후보 역시 콘텐츠 수출 지원과 웹툰 애니캐릭터 산업 융합을 공언했습니다. 업계는 이 변화에 환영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웹툰의 위상이 높아졌고 이제는 문화산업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다는 의미죠. 2부 왜 웹툰 산업이 주목받는가? 웹툰은 단순한 만화의 개념을 넘어 IP 산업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실사 드라마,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등으로 확장되며 K-웹툰은 전 세계에서 한국 콘텐츠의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죠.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추진도 이 흐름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3부 업계의 가장 큰 문제, 불법 공유. 하지만 이런 성장세의 발목을 잡는 건 바로 불법 웹툰 공유 사이트입니다. 대표적인 사이트 류토끼의 경우 작년 8월 한 달 방문자 수가 1억 3천만 명, page view는 11억 5천만 회에 달했습니다. 한 달 추정 피해액만 398억 원. 기안84, 박태준, 락현 등 인기 작가들의 작품이 버젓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야말로 IP 절도 수준의 피해가 벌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4부 공약이 아닌 실행이 중요. 이번 대선 후보들의 공약은 아직 원론적인 수준입니다. 하지만 업계는 단순히 말뿐인 공약이 아닌 실효성 있는 제재와 국제 공조 시스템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K- 콘텐츠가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지적재산권 보호가 뒷받침돼야 하니까요. 웹툰은 더 이상 젊은이들의 취미가 아닙니다. 이제는 국가 경제와 문화 수출을 이끄는 대표 산업입니다. 그 시작은 정치권의 관심이지만 그 완성은 실질적인 법적 보호와 제도 마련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대선이 웹툰 산업의 변곡점이 될 수 있을까요?